볼을 똑바로 날리고자 하는 사람은 shaft 눕히기 연습을 하면 방향성 교정에 도움을 받을 수 있을 것입니다. 5번 아이언을 잡으십시오. 그립의 끝부분에 티를 꽂아 놓습니다. 일단 이 자세를 취했으면 셋업 자세를 만드십시오. 이제 스윙을 시작하는데 왼팔이 지면과 평행을 이루는 지점까지 클럽을 끌어올립니다. 이때 티는 오른발 끝을 정확히 가리키고 있어야 합니다. 그 다음 실제로 볼을 치는데 스윙을 할 때 샤프트는 눕히고 티는 계속해서 볼의 바깥쪽을 가리키게 만드십시오. 이제 제가 볼을 칠 텐데 한번 이렇게 멈췄다가 샤프트가 누웠는지를 확인하고 그대로 나아가 볼을 치는 겁니다. 만약 샤프트를 눕히게끔 할 수 있다면 다운스윙을 할 때 올바른 인사이드 스윙 궤도를 가져올 수 있을 뿐만 아니라 더 멋지고 곧은 볼을 칠 수 있을 것입니다.